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이이삼 시즌 여름 이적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토트넘을 비롯해 프리미어리그의 많은 구단들이 많은 금액을 지출하며 선수 보강에 힘을 썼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구단들이 타 리그에 비해서는 자금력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이적 금액이 부풀려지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대부분의 구단들은 착실히 영입을 진행해서 스쿼드 보강에 성공을 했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일곱 명의 선수를 영입하며 선수단 depth를 강화했고 이에 더해 전력 외로 분류된 선수들을 모두 임대로 내보냈습니다. 이 임대간 선수들이 이번 시즌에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다음 시즌에는 방출이 가능해야 할 것인데요. 이번 여름 이적시장이 종료된 시점에 토트넘의 스쿼드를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은 키퍼 세 명, 수비수 열한 명, 미드필더 여섯 명, 공격수 여섯 명, 총 이십육 명으로 올 시즌을 치르게 됩니다. 겨울 이적시장에 추가 영입이 있을 수 있지만 여름 이적시장이 마감되었기 때문에 현재 토트넘의 스쿼드는 화면에 list up된 선수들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중에 homegrown 쿼터는 여덟 명, team-grown 쿼터는 다섯 명, 반그로운 두 명, non-홈그 열여섯 명입니다. 해외 축구 팬들이라면 아시겠지만 homegrown, team-grown 쿼터 제도가 굉장히 까다로운데요. 일단 homegrown이란 이천십오 년부터 시행한 제도입니다. 이십일 세 이전 나이에 삼 년간 잉글랜드 및 웨일즈 클럽에서 훈련한 선수를 homegrown 선수로 지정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team-grown은 해당 클럽에서 삼 년 이상 훈련한 선수로 지정됩니다. 프리미어리그 내 모든 클럽들은 로스터를 등록할 때 스물다섯 명의 선수 중 여덟 명을 homegrown 선수로 채워야 합니다. 챔피언스리그 로스터 이십오 인에는 homegrown 여덟 명에 이십일 세 이전에 삼 년 이상 해당 클럽에서 훈련을 받은 네 명의 선수, 즉 team-grown 선수를 요구합니다. 도어티와 벤 데이비스는 유스 시절 영국 연방 소속에서 지냈기 때문에 리그에서는 homegrown 쿼터로 인정을 받지만 챔스에서는 homegrown 쿼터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non-홈그 쿼터로 분리가 되는데요. 사실 이렇게 놓고 보면 토트넘의 홈그, 팀그 쿼터가 빡빡합니다. 그리고 non-홈그로 분류된 선수들도 어떤 선수 하나 빼놓을 수 없죠. 토트넘 팬분들께서는 이번 여름 이적시장 마지막에 수비수와 공격형 미드필더를 영입할 것인지에 대해 관심이 많으셨을 것이고, 이렇게 여름 이적시장이 닫힌 것에 대해서는 아쉬운 마음을 갖고 계실 것입니다. 토트넘이 왜 영입을 하지 못했는지 이에 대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명 콘테 감독은 빌드업이 되는 수비수의 영입과 우윙백 자원의 추가 영입을 원했을 것입니다. 공격형 미드필더도 포함되어 있겠죠. 토트넘은 이번 시즌 시작부터 많은 수비수들과 연결되었습니다. 쿠쿠렐라, 파우토레스, 그바르디올, 바스토니, 브레머, 슈크리니아르 등 S급 선수들과 많이 연결이 되었었고 기대를 한 몸에 샀었지만 결국 데려온 건 좌스토퍼 랑글레입니다. 랑글레는 아직 경기에 출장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죠. 또한 공격형 미드필더 자원으로는 에릭센, 파케타, 자니올로, 이에 더해 다니엘 제임스 및 하피냐 등까지 공격 자원과 많이 연결이 되었던 토트넘입니다.
사실 토트넘의 히샬리송이 가세하며 정말 좋은 선수가 토트넘에 온 것은 맞으나 토트넘의 답답한 빌드업을 풀어줄 미드필더는 없는 게 사실입니다. 공격에는 손흥민과 케인이라는 존재가 원래부터 있었고 미드필더에는 박투박 미드필더 비수마가 영입되었기 때문에 수비 자리가 제일 급하다고 보였던 토트넘이죠. 왼쪽, 오른쪽 윙백 보강에는 성공을 했지만 스위퍼와 스토퍼 자리의 자원은 불안한 게 사실입니다. 탕강가가 홈그와 팀그 쿼터를 채우고 있으면서 도어티, 세세뇽, 스펜스도 모두 리그에서는 홈그 자원입니다. 도어티는 방그로운 자원이기 때문에 챔스에서는 홈그 쿼터를 만족하지 못하지만 말이죠. 사실상 이렇게 되면 토트넘은 산체스를 매각하지 않으면 수비수 쿼터에서 논홈그 쿼터를 대신할 만한 선수를 구매할 수 없습니다. 제도 때문에 깝깝한 상황에 걸려버린 것이죠. 이적 시장에 많은 금액을 쓰겠다라고 했던 토트넘이고 실제로 많은 선수를 데려왔지만 대형 수비수의 영입은 없었습니다. 그나마 왼쪽 윙백 페리시치를 영입한 정도라고 보이는데요. 미드필더를 봐도 사르를 임대 보내지 않는 이상 non homegrown 쿼터가 비어있는 것 같지 않죠. 공격도 힐 자리 외에는 없어 보입니다. 즉 토트넘이 윙크스, 로셀소, 은돔벨레, 레길론을 임대 보내며 기존 스쿼드단 정리에는 어느 정도 해결을 했으나 이 선수를 내보냈다고 하더라도 추가 영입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 선수단의 정리가 필수적입니다. 이번 여름 이적시장에는 이게 쉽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실 토트넘이 대형 수비수를 영입할 수 있었으면 바르샤에서 폼이 떨어져 있는 랑글레를 임대로 영입하진 않았을 것이고 랑글레 자리에 대형 센터백 영입을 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희 미리내 라이브의 사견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여름 이적시장 마지막까지 새로운 선수의 영입을 기다렸는데 추가 영입 소식이 들려올 수 없었던 실정이니 아쉽기만 하네요. 마지막 레비 타임을 기다렸는데 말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